자, 자필수학 중일 삼 권 좌표평면과 그래프. 자, 오 강 그래프의 뜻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별 내용은 없는데 까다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니까 자, 차분하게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프가 뭔가를 한번 봅시다. 그래프, 자, 좌표평면 위에 점, 직선, 곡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우리는 다 그래프라고 합니다. 다 그래프라고 하는데, 자, 순서쌍 있잖아. 우리 배웠지? 앞에 X좌표, Y좌표. 이거 순서쌍 가로치는 거. 순서쌍을 좌표평면 위에 표시한 것을 그래프라고 한다. 얘들 있잖아. X가 누군지 모르지만 Y가 누군지 모르지만 여기다가 숫자들을 가면 좌표평면 위에 점을 찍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좌표평면 위에 점을 찍을 수가 있다. 이걸 그리면 그래프가 나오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순서쌍을 좌표평면에 표시한 것을 그래프라고 한다. 이거 기억하시고, 변수 갑니다. 변수, 변하는 수를 변수라고 그래 그냥. 자, 변화하는 여러 가지 값들을 대표해 나타내는 문자. X 누군지 모르잖아요. 뭐가 들어갈지. Y도 누군지 모르잖아. 이런 걸 변수라 그래. 변하는 수 변수라고 한다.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프의 해석으로 바로 갑니다. 그래프의 뜻 아까 배웠고 변수 같습니다. 자, 그래프의 해석 바로 갈게요. 자, 이 단원은 그래프의 해석만 주의 깊게 보시면 됩니다. 그 포인트가 그래프의 해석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시속 한 시간에 육십 킬로미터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던 택시가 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끼익 하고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하고 급제동을 해서 속도를 줄였어요. 그랬더니 순차 순간 삑 하고 정차를 했다가 다시 속도를 부릉 하고 올려갖고 어떻게 했대? 시속 아까보다 빨리 갔네요. 화났나 봐요. 시속 백 킬로미터로 빨리 갔대. 일정한 속력으로 달렸다. 다음 상황을 그림을 그려서 한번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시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X축을 뭐라고 놨냐면 시간이라고 놨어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속력, 빨리 가는 속력, 이렇게 하는 거야. 시간분의 속력으로 나온 거야. 일단 한번 그래프로 가보자. 자, 일 번. 시속 육십 킬로미터의 일정한 속력으로 달려가던 택시가, 택시가 일정하게 가고 있어. 시간이 가든 나든 나는 육십 킬로미터, 지금도 육십, 여기도 육십, 계속 육십구로 가고 있었어요. 일정한 속력 밑줄 치시고 갔어. 이 번 갑니다. 일, 이 번 앞에 장애물이 갑자기 나타나요. 노루가 딱 나타나요. 브레이크를 빡 밟았어. 빡 밟았더니 속력이 어떻게 돼? 뚝 떨어지겠지. 그래서 속력이 삑 하고 줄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확 줄었어. 그랬더니 줄다가 어디서 일단 서야지. 숨 안, 안 쓰면 안 되지. 속력이 제로가 됐다고. 딱 섰어요. 삼 번은 섰다.
섰어, 일단. 섰더니 어휴 하고 노루가 이제 갔어. 갔으니까 이제 다시 가야 되겠지 해서 부릉 하고 속력을 쭉 높인 거야. 부릉 하고 높였어요. 일단 높여갖고 어떻게 했대? 아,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력, 일정한 속력으로 쭉 다시 갔다. 그런 얘기지. 오케이? 처음엔 육십으로 왔으니까 여기 있을 테고 백이 더 높으니까 이렇게 갔을 거다. 그런 얘기죠. 감 잡히시죠? 자, 이렇게 해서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천 리터의 포도주가 들어있는 술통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 구멍이 났나 봐. 그래서 누가 구멍을 냈나 봐. 구멍을 뽕 냈더니 일정한 양의 똑똑똑똑 하면서 포도주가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는 거야. 일정한 게. 일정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흘러나올 때 몇 분 후에 남은 포도주의 양을 우리 뭐라고? 포도주의 양을 Y리터라고 해요. 남은 양을 뭐? Y. 그지? 시간을 X. 몇 분 후에 가. 근데 세월이 가갖고 똑똑 돌아갖고서 몇 달 지나면 어떻게 되겠어? 몇 달이든 뭐 세월이 가면 포도주의 양은 없어지겠지? 빵떡이 될 겁니다. 자, 처음에 몇, 얼마큼? 천 리터의 포도주가 있었어요. 이제 있었는데 조금씩 줄어들어. 포도주의 양이 줄어든다고. 시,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줄어들어. 똑똑똑똑 줄어들어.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보다는 요 시간이 가서 포도주의 양이 줄고, 줄고 있죠? 시간은 가고 있고 줍니다. 자, 시간이 가서 갔는데 포도주 양은 줄고 있어요. 계속 줄다가 어떻게 된다? 여기 왔더니 계속 줄고 있어. 그러다가 언젠가는 다 줄었을 거야. 즉 포도주의 양이 빵떡이 된다. 그래서 처음엔 꽉 찼으니까 여기 줄어서 나중에는 이렇게 되겠다. 없어지겠다. 이렇게 됩니다. 자, 재밌죠? 자, 갑니다. 보기 문제를 한번 또 갑시다. 다음 그릇과 그림과 같은 그릇에 일정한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을 부었어요. 일정하게 약 물을 본 거예요. 계속 일정하게 일정합니다. 확 분 게 아니라 계속 똑같은 물을 계속 부었을 때 계속 채웠어. 채울 때 시간과 물의 높이 사이에 이제 시간과 물의 높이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 보시죠. 자, 시간이 갈수록 높이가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이건 뭡니까? 원기둥이니까, 그죠? 여기까지 채워. 물을 채우는 시간이나 이렇게 채워가는 시간이나 시간을 갔을 때 양은 어떨까요? 일정하게 늘어날 거라고. 그죠? 일정하게 날 거예요. 밑면의 크기가 같으니까 물의 높이도 일정하게 증가해서 갈 것이다. 일정하게 갑자기 늘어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두 번째 그림은 어? 원뿔대네. 여기가 좀 좁고 여기가 넓어요. 그럼 여기 물 채우는 데는 오래 걸리겠죠.
밑에 폭이 넓어. 그러니까 여기는 물이 찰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건 좀 이렇게 간다는 거야. 조금 여유, 안, 여유 있게 안, 안 찬다는 얘기야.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폭이 넓음으로 이렇게 안 차다가 갈수록 폭이 좁으니까 빨리 찰 거야. 이건 천천히 찰 거라고, 여기는. 여기다 여기는 빨리 찰 거라고. 빨리빨리 차서 올라갈 거란 말이야. 빨리 차는 거는 이렇게 갈 거야. 높이가 빨리 찬다는 얘기지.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한번 봅시다. 자, 요렇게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요. 시간을 일정하게 이렇게 놓을게. 요 세 개를 한번 봅시다. 일정한 시간이라고 봤을 때 이게 똑같이 일정하죠. 여기가 일정하다고 보면 요 증가폭, 여기서 여기로 증가한 폭이나 여기서 여기로 증가한 폭이라 봤을 땐 여기가 증가폭이 더 커요. 요만큼이. 요거보다 이 증가폭이 더 크다고 이렇게. 그죠? 그 얘기는 뭐야? 물이 확 더 빨리 찬다. 그 얘기인 거야. 똑같은 거야. 자, 이해가 어려우시면 다시 한번 음미하시면서 여긴 늦게 찬다. 늦게 차면 좀 천천히 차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간다. 빨리 차면 확 올라간다. 이거 느끼시고요. 그 다음 문제 한번 가봅시다. 삼 번 가면 어 뒤집어 놓은 거네, 이 그림. 그러니까 처음에 물이 빨리 찰 거야. 시간은 똑같이 가고 있는데 물이 빨리빨리 찬다고. 높이가 확확 올라간다고. 확확 올라가다가 어떻게 된다? 올라갈수록 폭이 넓어져요. 그러니까 안 차기 시작해요. 안 차. 시간이 가도 안 찬다. 이렇게 안 차. 선생님 과장해서 그랬지만 이렇게 간다. 안 찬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한번 보시면 아래는 아까 이 번 그림이네. 처음에는 그림이 어때요? 안 차. 올라갈수록 좀 빨리 차. 안 차다가 좀 빨리 찬다. 여기 빨리 차지? 확 폈단 말이야. 근데 여기 뭐야? 기둥이니까 일정하게 차. 그래서 일정하게 이렇게 되겠다. 오케이. 오 번 갑시다. 어, 원기둥이 두 개인데 아래는 어때? 넓고 뒤에는 위에는 좁아요. 여기는 일정, 일정하게 차긴 차겠죠. 근데 여기 위에 비해서는 어떻게 돼? 좀 천천히 차겠지. 시간이 가서 천천히 가. 근데 여기는 뭐때? 좁으니까 물이 확 찰 거 아니야, 그냥. 높이가 그냥 조금 시간 가도 확 차올른다고. 확 차올르기 때문에 이렇게 가파를 수밖에 없다. 자, 이번 시간 재미난 거 연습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일 번을 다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기 문제를 하면 문제 일 번은 자동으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 선생님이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꼭 책 없으신 분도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